가봅시다.
갑시다.
화이팅.
크리스탈 죽여버릴 거야.
화이팅, 화이팅. 아니, <laughs> 죽여버리.
내 궁 다 처먹은 새끼.
가지마, 디바님. 안 돼.
아, 쟤네 메이.
아, 메이 뭐야. 어, 우리.
우리,
와. 아, 메이 돌돔님이야. 아, 어쩐지.
어우, 왔어.
저런.
들어왔어요. 우리 윈스턴 죽여요. 저거 들어온 거.
윈터 힐 밴.
민성 개피. 뭐야.
안 돼. 이건 난 죽는다.
너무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, 나?
우리 그냥 한 번에 뛰어서 왼쪽으로 가거나 해야 되지 않아요?
그러게, 우리 너무 공간 넓게 잘 수 있는데.
아유, 자꾸. 아, 자꾸 막아.
어떻게 할까요? 우리? 그러니까 막아가지고 그냥 빙벽 빠질 때까지 유도한 다음 가야지.
개빡.
저희 이렇게.
돼지 자요?
나 꼈어, 미안.
오케이. 우리 겐지.
들어갑시다. 준비했다가 한 번에 뛸게요, 그냥.
어, 우리 콩님 메카 타면 가요.
네.
아, 잠깐, 우리 겐지.
아,
아이고.
아이고.
아, 폭딜 오지네.
그럼 빠지면 갈까요?
네.
아, 나 총 갈려.
갈까요? 우리 겐지 있어?
잠깐, 잠깐. 아직 안 왔어. 겐지 안 왔어.
우리 겐지 오고 있구나.
겐지 도착했어요?
이거 호그 갈고리랑 메이 조심해요.
네.
콜라보 오지니까.
호그 그거 힐 밴.
들어가요, 한 번에.
들어가요, 들어가요, 들어가요. 지금, 지금.
네.
하나, 둘, 셋.
원숭이님 드릴게요. 우리 디바.
우리 메르시 궁 썼어?
나이스.
메르시 보는 중에네. 얘네 메르시 딸피예요.
얘네 파라, 파라.
모이라 자요. 안 깨울게요.
얘네 모이라 그거, 모이라 메르시 뒤쪽에.
위로 떴어요.
모이라가 안 와보이거든요. 아이고.
아이고, 릴리님 그런 파지에 들어가시면.
아, 개 아파! 진짜.
저희 아나 없어요.
나 죽어야겠다.
얘 뽕수라거나, 아, 흔들린 잠.
플래시님 떠나버리셨다. 아이고.
그냥 팔할게요, 저 여기서.
네.
네. 저 위에 한 번에, 메인 쪽에 한 번에 뛰어들어서 디바님 같이 가볼게요. 디바님 저 뛸게요. 아이고. 채우고. 자, 갈게요. 하나, 둘, 셋.
파라필. 이제 아닐 듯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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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!
메이.
조금만, 조금만.
밀어.
우리 파라 케어 중이야? 아, 개 아프네, 씨.
메르시님, 잠만.
잠깐, 우리 원수 윈스, 아이고.
아이고.
우리 메르시님.
아, 나 좀만 케어 좀. 아,
거점에서 살 수 있나?
나 피4야, 미친.
근데 메르시 약간 잡고 싶은데.
아이고, 안 돼.
우리 원일?
메르시 컷, 메르시 컷.
네.
아, 모이라, 진짜.
근데 모이라 보는 중?
모이라 왜 이렇게 길어. 나이스.
파라 컷, 파라 컷.
나이스. 원숭이 봐줘요.
모이라 보고 있어요?
나이스, 나이스.
모이라, 모이라.
모이라 보고.
모이라 컷, 모이라 컷.
원숭이.
원숭이. 아, 뭐요?
아, 나 거의 다 왔어요.
아이고. 메이. 나이스 컷.
오케이, 아, 메이. 너무 쿨. 아주 정확해.
<laughs> 나이스.
돼지.
나이스.
와, 대박.
뺐어요?
아, 죽는 줄 알았네.
아, 진짜. 이거 제가 피해를 너무 못 들어.
아저씨.
감독님께서 한 말씀 하셨습니다.
감독님 일하시는 거야?
<laughs> 감독님 열일한다.
<laughs>
감독님 뭐해?
우리 감독님 열일 중.
메르시 혹시 오른쪽이나 이런 데 있나요? 오, 메르시 오른쪽에 있으니까 저 오른쪽이랑 같이 한번 메르시 물어보실 분 구함.
왼쪽, 오른쪽? 오케이. 저 왼쪽으로 가서 시야를 한번.
오른쪽, 오른쪽. 디바님 같이 저랑 오른쪽 가실?
어, my!
오른쪽에 메르시 있어요.
왜?
저 한번 뛰어볼게요, 앞으로.
우리 파라 뒤에 나 있어.
오케이. 오른쪽 뛰어서 한번 휘저어 봐봐요.
아, 여기 메르시 앞에.
저 정면으로.
누가요? 치명상인데?
어, 케어 좀, 케어 좀. 어, 우리 파라 안 보여.
저.
좀만 뒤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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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 새끼 뛰어온 거, 이거. 조져, 조져. 나이스.
나이스. 들어가 볼게요.
들어가자.
아, 나 총갈려?
자폭했다.
나이스.
나이스!
어, 우리 윈스턴.
윌슨 안 보여.
일단 팔았다.
우리 디바.
메이 보는 중.
나이스.
잘랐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이고.
모이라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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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파라.
파라.
루시우 1벤 필 방 안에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솔저. 아, 메이.
오케이, 메이 볼게요, 저.
오리사 뭐야.
방벽 안에 힐 안 돼요?
메이 보는 중.
이거 힐러부터 봐요.
메이 잘라야 돼.
모이라 지하에. 나이스.
어디야? 정이 자요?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후후. <laughs> 감독님.
개잘 싸웠다, 진짜 뭐.
그, 쌈 멋졌다. 와.
이야, 이야, 땀 못 쳤다.
이야.
와,
와.
이야.
뭐야?
개잘해.
와, 쌉고수.
진짜 쌉,
와, 쌉고수
삽코스.
쌉, 쌉.
뭐야?
와, 진짜.